그 다음에 송을 한번 봅시다. 송화 신평하면 하로지계며 마음이 평등하면, 마음이 평등하면 계지킬 게 없단 말이야. 중생들이 마음이 불안해가 이렇고 저렇고 이렇고 하도 그래 사니 고다마 붙다고 말이야. 하도 그 중생들이 그래 사니 형편으로 계를 만들어 지켜라. 시끄럽게 하지 마라. 이런 걸 먹지 마라. 이런 거 하지 마라. 이렇게 내 이 법에 잘못된 거라. 참말로 말하면. 개 이게 다 필요 없는 거다 이 말이야. 그 전에 바로 공부하고 드는 사람에게 마음이 평등해 너나가 없고 극락이 없고 서방이 없고 가는 게 없고 오는 게 없는 그 사람의 계가 어디 필요하냐 이 말이야. 그렇지 않아요? 분명히 말하자 우리가. 마음이 평등해서 졸졸하고 추하고 높고 낮은 사람 없고 부처님이 높고 중생 약하고 그런 게 있는 사람에게는 할 수 없이 이 말이 계행을 말해야 되지만 부처와 나와 더불어서 둘이 아닌 사람, 또 법무와 중생이 둘이 아닌 사람, 이 세계와 저 세계가 둘이 아닌 사람, 어둡고 밝은 것이 둘이 없는 마음이 평등한 사람, 신평하면은 하루 지게죠. 몰랐고 수그럽게 계를 지키려고 하겠느냐. 교수님 말씀이에요. 너무 훌륭하고 너무 참 우리에게 이런 말 한마디 해주는 건 참으로 근래와 소리야. 우리 보통 뭐 듣고 좋은 말에 많이 들어 살았어요. 들어 살아돼. 그거 듣는 그 성격이요. 어디까지나 근성적이에요. 근성적으로 듣지. 근성으로 듣는단 말이 무슨 말이에요? 그것부터 한번 알고. 근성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누가 말이야? 근성적으로 뭐야? 내가 그 무슨 소리예요? 근성적으로.
왜 된다는 얘기?
응?
왜 된다는 얘기?
그래, 내가 생각하는 그래. 근성이라는 거야. 아니, 비서를 시기 뭐에 묶은 육식이 그님이 듣는 것이야. 아니, 비설스님이 그님이 듣고 분별하는 생각이 있어? 이런 소리 하면, 하면서 지는 지대로 살아가는 거야. <laughs> 지는 지대로 살아가 있어요. 그래서 듣는 거는 듣고, 그건 근성 아니 설신이가 그래. 이 눈으로 보고 나쁜 건 보지 마라 했지만, 그 말은 없이 가면서 나쁜 걸 보여. 그렇잖아요. 그것을 근성적으로 듣는다. 나는 이렇게 보고 있어.
우리 습성은 그게 뿌리를 그냥 놔두고 뿌리채 다 던지지 않고 내나는 뿌리에서 나와가지고 꽃이 피고 뭐 어떻다 그냥 넌 그 장난이다 이 말이야. 행직에 정법을 행하는데 바르게 행한데 행직하네 정법을 바로 행하매 하용수생길이요. 뭐 하려고 참선을 뭐라고 해요? 참선도 하면 참선하는 것도 망상 아니라 왜 해요? 정법을 행하는데 평등한, 응? 행직에 정법을 바로 행한다 이 말이야. 정법 하나뿐인데 거기를 가면 됐는데 느닷없이 말이야 참선한다. 참선해가 어디 쓰려고? 뭐 그지 뭐 아는 많더라. 도인의 이 소리 들으려고? 그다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용수세며 정법을 바로 행해갈 그럴 때는 참선할 가지고 쓸 것이 없다 이 말이에요. 언지 친양 부모하고 여러분들도 생각하면 돼요. 부모에게도 은혜가 깊다고 생각하고 은혜를 생각합니까? 부모의 은혜가 깊다고 어떻게 생각합니까? 은혜가 있다고 봅니까? 없다고 봅니까? 다 있죠? 부모 은혜 다 있죠? 참말로, 참말로 있습니까? 참말로 있으면은 있다고 한다면은 친양 부모다. 부모가 분고를 세신해서 때를 갈아 봤을 때 부모가 받들어야죠. 참말로 있다면. 그게 근성적으로 생각하는 거야. 근성적으로. 부모 없는 누가 다 있어가. 그러면 지극히 받들어야죠. 부모. 친양 부모 해야 될 거 아니야? 이심이 있고 말하고 말은 있다 하고 실제는 막 행하지 않는 건 확실히 은혜를 모르는 사람이에요. 확실히 은혜를 모른다고 봅니다. 의지 사하가 상인하고 의리라 하는 거 있죠. 사람이 의리를 지켜야죠. 비양 뭐 비급해도 못 쓰고 말이야. 사람은 의리를 지켜야죠. 옛날에 도양에 보면 백기숙제라고 하는 사람이 참 의리가 깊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 고죽군의 아들로서 그 연임금, 순임금 못할 때 하니까 서보세 지금 정치 서로 하려고 뺐어요. 임금을 죽이고 서로 하고. 그래 하는 거 보고 그 백인숙제라 하는 사람은 그 나라 수양 땅에 고사리도 그 나라 더럽고로 그 서로 빼앗으려고 하는 그 사람들 사는 그 나라, 그 나라에는 그 울어도 이슬 맞은 풀도 안 먹겠다. 곡식을 안 먹겠다 이 말이야. 그래 수양산에 들어가지고 뭘 먹냐 고사리 캐먹고 사다가 죽었잖아요. 등피 서산에 올라가서 고사리를 캐며 그 뭐 노래가 있죠. 그래 그런 의리를 가지고 하는 소리인데, 그래 이제 의라는 것도 우리 불교에서는 나아가 보면 근본 숭두리 채로 그 법이 하는 것이지 몇백 의라고 해가지고 하는 거 아니라, 이거는 불교 아니라도 저 도가에서도 장자도 그런 경우에 나오잖아요. 꼭 있은 단정이 하는 것은 예라 하건만은 예라고 하는 것도 아니다. 예라는 그것도 하지 않아요. 옥기 단정하자. 남에게 은혜를 베풀었다고 해가지고 그것을 인이라고 어짐이라고 하질 않아. 없으면 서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이직분 망경지어 능수가 돼야 그것이 불교다. 그런 게 있어요. 그래, 그런 얘기 좀 그만하고, 그리고 양직 사양양자 양직 존비가 화목이라. 저 유교에서도 저 사양직이는 예지하니라. 서로 사양하는 것은 예의 참 최고 근본이다 이 말이야. 그치다. 사양이심은 예지하니라고 공자도 말했으니까 양직 존비 화목하고 사양이라 하는 것은 높고 낮은 그것이 없어. 그때는 바로 사양이라 하는 게 있기 때문에 참으로 진심으로 사양한다면 존비가 없고 서로 화목한 거예요. 이게 참 좋은 말 아니에요? 바로 우리 살아가는 진리인 게. 예? 그런 요새 뭐지 뭐 학교고 이런 의라든지 이런 거 이런 거는 안 가르쳐. 무슨 뭐 칸트가 어떻고 플라톤이 어떻고 철학이 어떻고 무슨 그 문제고 그것도 있어야 돼. 있어야 되지만 우리 도양적으로 와서는 가져야 될 거, 못 가지고 그런 주된 불을 올리면서 한 가지 하자. 참으리자 인지 중악이 무언이라. 뭐 이거에 대해서 얘기도 하려면 한 시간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재밌는 얘기만. 일익이 장락이라든지 초월성자리는 한번 참으면 영원히 편안하다. 그것도 한마디에도 참 너무 우리에게 정신 큰 말씀이에요. 한번 참는 것은 편안하다. 그런데 인지 참아야 된다. 이 세상 부처님 가면서 견딜 감자. 이 세상 견디고 참아야 돼. 참을 인자. 참지 않으면 뒤죽박죽해갖고 밤낮 전쟁하다가 마치 전쟁. 부자간의 전쟁, 형제간의 전쟁, 내외간의 전쟁, 국가끼리 전쟁만 하고 지기나스니 욕했다고 하는. 참는 그거 얼마나 공덕이 되고 이익이 되느냐 이 말이야. 참는다는 말이야. 일익이 장락이라. 부처님도 이 세상 참고 살아라. 너 업의 중하니까 참고 살아라. 부처님 말 안 들으면 것도 전쟁하고 시끄럽고 지도 안 좋고 남도 안 좋은 거예요. 어쨌거나 부처님 말씀대로 우리는 살아가야 돼. 그래서 암만 악이 있으니 그 무슨 소용있나. 무혼이라고 시비거리가 안 된다 이 말이야. 참는 사람에게. 참는 사람에게 뭐라 하노 그래. 참지 마라 했잖아 그래. 누구 암만 악한 해도 그 상관하지 않아요. 중악이 무혼이라. 양능 찬목 출하 출한되는. 만약에 찬목이라 출하라 남게서 남게 뜰버가 불을 낸다 하는 거. 아, 알겠어요? 한 사람이 무슨 옛날 노인들 선행이었지만 여기 쉽게 하는 것입니다. 수가 여기 돌에다 구색도라는 것이 이거 보니까 쇠를 갖고 탁 그 맞대라 불 풀다가 수대에 그 불을 내는 게 그랬는 게 있고, 또 하나는 산에 가가지고 춥기는 춥고 하니 불이 성난 없을 때는 불을 피하여 얼어가는 사람은 살아야 되겠는데 뭐 성난도 왜가 불로 내겠어요? 돌로가 차가 해도 옛날에 저번들 이래요. 그렇다 참기에 지게 있지 지게 한테 갖다 놓잖아. 남들이라 요것도 까고 여기다 놓고 지게 이거 딱 새 인가가 틀을 주고 저 주로 땡겨 막 실려 땡겨. 그럼 여 중간에 남게 불 피해가 그 불이 나요. 불. 이게 찬목이라.
또 저 산에, 저 큰 산에, 공산에 게 막 이게 마름들어 서가 있습니다. 나무끼리 서로 받치가지고 서로 비비가 불을 냅니다. 그래서 자연 발생 화가 일어나네. 자연 발생. 그런 화도 있고. 그러면, 그러나 그래도 난 걸 가지고 서로 비비가 불을 낸다 이 말이에요. 자, 난 걸 서로가 불을 내고 하니까 그뿐 아니라 진흙에서도 말하자면 연화가 만발하다. 진흙 가운데. 할 수 있는 게죠. 부정할 수 없죠. 할 수 있는 겁니다. 고구적 시야약이라 입이 식거들라 좋은 약인 줄 알아라 이 말이에요. 좋은 약은 그 배가 씹지 달고 좋은 약은 없습니다. 대개는 고구는 양약이라. 그리고 또 고군이라든지 좋은 말은 그에 잘 안 들어갑니다. 좋은 말은 잘 안 들어가죠. 좋은 말은 뭐냐면 영리는 필시 충언이라 그의 거슬리기 듣기 싫은 말은 충성스러운 말입니다. 그걸 바로 듣는다고 하면 참 옛날에 들리는 부모들 그래 자기가 벼슬 내가 그 공부도 잘해가지고 높은 벼슬을 서로 했는데 그래 그때 무언등이고 자기가 어릴 때 옷에는 뭐 다릅니다만 부모가 좋아하는 때려가면 공부해라. 내 이름 나쁘게 때려가. 그래 맞던 그 매를 종에다 감아가지고 고장에 놔고 그래 매를 갖다 놓고 제를 우리 부모가 이 매를 가 나를 인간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래 내가 오늘 해야 됐다. 근데 요새는 아 좀 거들다 선생님 잡아다가 좀 죽일 좀 살리기 있다. 나 그래서 옛날에 내가 학교 교편 좀 잡을 때는 그때는 그래도 좀 인기가 괜찮았지. 그 뒤에 얼마 있다가 보면 선생을 선생같이 아이고 나도 잘 나왔다. 더러운 들어간다. 밥을 먹기 위해서. 그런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비스보리에 내게 차와더라 지를 가운데는 참 아름다운 연꽃이 피나냐. 또 좋은 약은 입에 싣고 그의 거슬리는 말하는 것을 충성스러운 충언이라. 그런데 고구양약이고 충언 역이 그의 거슬리는 것이 충성이라 하는 이 말을 이해하고 실천하는 사람이 우리 대한민국에 몇 프로나 되겠는가 이런 생각해보세요. 그 그 말이 맞다고 순종하고 하는 사람이 된다고. 내년에 오늘 값에 내년 후일에는 빛이 날 값에 지금은 싫어한다고. 글쎄 부모들 고역합니다. 아들 때문에요. 부모들 요새 얼마나 고역합니까? 말 안 들어요 부모들. 집 팔고 빚내 가지고 또 그래 또 좋은 학교 열라고 돈 주고 학교 돈 주고 이었다가 이런 난장 맞는 거 봤지. 돈 주고 했다고. 또 군대에 가는 거 5개월 고상한다고 좀 면회 주려고 돈 쓰고 했다가 옷을 지금 난장판이야. 300원 내라고 그러냐. 그렇게까지 그거는 법으로 사회는 잘하지만 부모된 입장에 자녀들을 가는 생각하는 그 정부는 참 생각하고도 남죠. 분골세신이로더라. 몸띠를 갈아가 자세부에 바치라 해도 바쳤던 것이 부모의 심정이 아니겠어요. 그리고 또 대과 평생지혜라 허물을 혼심에 방단 지혜가 생깁니다. 참선 백도로 할 거고 참선해가 그저 견성한 사람이 남자이다. 바로 이런 사람이 견성한 사람이다 이 말이야. 야약 도구를 그대로 씹은 것이 야약인 줄 알고 그에 거슬린 말이 충성인 줄 깊이 생각하고 허물 있는 것을 고치면 바로 지혜가 생겨. 이런 것이 바로 견성한 사람 아니에요? 마음 다한 사람 아니겠어요? 호단 심내 비역이라 단점을 도하고 단점을 고치면 심내 비역이라 심내 마음 의심이 없다 이 말이야. 그 무슨 소리야? 의심이 있어야지 그 의심 없는 거예요. 그랬단 말이야. 아니라 좋은 것도 의지다 하는 것도 반대는 또 있잖아요. 악한 거 아니에요. 선악을 도망사람 같은 그런 뜻이거든. 의심이 있어도 안 돼. 의심이 없으면 그때는 의심이 있으면 또 잘못된 것도 있다 이 말이야. 일용의 상행 날로 섬에 항상 행함에 요익하며 성도의 비유시정이라. 돈을 성불하는데 돈을 베풀어 가지고 만나는 게 아니다. 돈이 필요 없어요. 그대로 공부하는 사람에게는 적절하고 옳은 말씀을 모두 얼마나 잘했나 이 말이에요.
보리는 지향 신목이라. 보리는 다마 마음을 향해가지고 찾는 것이다 이 말이야. 마음 찾는 것이다 이 말이야. 보리는 깨달음은 하로 향외 구현일이요. 이 마음 밖에 향해가 뭐 현하고 또 현현한 돈 있을까봐 찾겠느냐? 찾을 게 없다 이 말이야. 그 밖에 현현한 도리는 없다. 청법 2차 순행이면 법문을 듣고 이해가지고 행을 닦으면 천당이 지제 목적이다. 천당이 미만큼 천당이 갖고 있다. 그게 천당이 지제 목적이다. 육조 대사가 다시 말하기를 쓴 지시가 총이 모름지기 이 게송에 의해 가지고 수행을 하면 자성을 취해서 자성을 봐가지고 불 취해서 바로 불도를 이루나니라. 법불 상대라. 법은 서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법이 어디 뭐 그하고 뭐 기다리는 거 아니다. 지대로 다 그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잖아요. 법이라고 하는 누구라도 그 닦으면 그러하면 되도록 하지 뭐 사람 기다리고 뭐 닦고 기다리는 것도 아니야. 시간도 있는 것도 아니라 언제든지 닦으면 그대로 맞추는 거다 이 말이야. 중인은 대중들은 차산하라. 대중 못 이제 돌아가시오. 해산하시오. 오기 조계로 난 조계사로 돌아갈란다. 여러분들 잘 돌아가시오. 오기 조계 하노라. 중약 유여든 대중이 만약에 의심이 있거들라 강내 상문하라. 언제든지 의심쟁이 있거들라 내게 와가 물어라. 그때에 자사와 관료와 대회 선남 성녀들이 각각 대옥함을 얻어서 신수공행이라 받아서 위력을 받들어 그 말씀으로 행하더라. 그렇게 끝났습니다. 끝나고 내일은 지금과 해가 하는 오늘 여기서 끝납니다. 그렇게 들을만 해.
그래도 모두 그런 하는 그런 힘씀이 모두 공부했어요. 그래, 이런 말은 좀 그런 듣기가 어렵고 내려오자. 그래서 한번 들어보시죠.